고고싱. 해사미님도 아직 못 깼나? 순우야님 레디 레디. 오, 왜 못했지? 수도사 저 정도면은 투력이면 무조건 깰 수 있는데. 어, 죽는다. 가자. 가자, 가자. 사스케가 역시 세다. 나루토 버려. <laughs> 와우. 오, 땡겨졌다. 빠염, 순우야님.
얘 또 3단 친단 말이야 이때. 3단에서 하나만 피하면 돼, 하나만. 이건 아니고. 오, 3단 치기 전에 잡았네. 음식 없죠. 제가 파랭이 드리고, 제가 드릴게요, 파랑이. 가자, 고고고. 아! 아, 고등어. 아, 아. 감사합니다. 지어놔서 음식까지. <clears throat> 우리가 사범님이 계시잖아. 그러면 딜이 살짝 빠지더라도 기믹을 해주실 거라 믿고. 요건 다음에 튀어나오면 궁 쏘고.
댐지가 좀 세진 것 같은데요.
누구요? 저요? 근데 요번에 패치돼서 데미지 세지는 건 없어요. 그 뭐냐면 저 모비에 원래 저 빙결 표시 뜨잖아. 그랬을 때 들어가는 데미지가 좀 3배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때리는 것보다 지속 데미지 들어가는 게 조금 3배면 많이 세지긴 한 거지. 근데 그게 눈에 보이는 게 체감이 저는 잘 안 나는 것 같은데, 내가 때릴 때 뜨는 게 아니라서.
벌써 11시네. 이분들 해드리고 우리 길드원분들 모여있을 테니까 거기 가서 좀 놀다가 오늘 마무리 지면 되겠다. 저기 맞네? 들어가기 전에 잡나? 잡나? 나이스. 어? 저 서버와 접속이 끊겼대요. 이거 얘기 좀 해주세요. 바로 들어간다고. 됐다. 사스케님도 그런가 보네요. 와, 숨기는 줄.
엉키키키키윽.
두 번째 거 지옥. 이제 깨알 홍보해야지. 이거 혹시라도 잘 클리어되면 사제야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발로 뛰는 홍보. 치지직도 하고 숲도 하고 학고 방송이에요. 이렇게 딱 홍보도 해주고. 우와. <clears throat> 강해지셔서 와서 다른 분 도울 때 지원 부탁합니다. 이렇게.
랄랄라. 악 본캐? 아, 본캐가 강하신가 보다. 막 랭커 아니셔 혹시? 우리 방송에서 도움 되냐고 해갖고 오신 분이잖아. 와, 2.7이면, 와, 좋죠. 2.7이면. 사스케 과연 뱀한테 죽을 것인가? 해삼이 과연 뱀한테 죽을 것인가? 오, 나이스. 장국무니 무기는 유니크가 진짜 좋다던데. 네. 필샷이 좋다고 하더라고. 90% 90% 뭐 스킬하고 데미지 라던데. 이게 종결무기라고 들었거든요. 장궁한테는. 담금질. 와, 담금질 쓰고 있으면은 그냥 계속 계속 하셔야 되는 거잖아. 15강 뭐 뽀갤 수도 없고 이전은 안 되니까.
아, 길막. 아니, 몹이 길막도 하나? 피할라 했는데? 아씨. <laughs> 아, 당근질인데 15강째 안 쳐요? 아하, 큰일 났네. 근데 천장 찍는 분들도 많더라고. 그래갖고 사람들이 당근질보다는 천자로 하는 게 더 편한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나 아니었나? 아니, 근데 지옥 1하고 지옥 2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원래 메타가, 아이고, 아이고, 강한 사람들 좀, 어우, 놀래라. 나 죽는 줄? 잠깐만. 강한 사람들 그냥 계속 도전하라고 했었으면은 이거 좀 수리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좀 어떻게 좀 해주지. 그냥 아무 부담 없이 계속 쓸 수 있게 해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자자, 화이팅! 마지막입니다.
근데 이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아이라서 동생 거를 해줬거든요? 거기는 2.2, 그러니까 여기 적혀있는 게 2.2잖아요. 2.2면 그냥 받아줘가지고 서로 비비면서 깼거든요? 근데 데이아는 너무 버스를 태워준 사람이 많아서, 그리고 또 버스가 편하게 태워준 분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좀 비비면서 깨는 걸 별로 싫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저도 아이라 대검 있는데 아이라가 공파 시점가 활성화된 듯.
그러니까 아이라 서브는 막 예를 들어 제가 아이라 서브에 2.2 화법인데 아이라 서브는 도와주실 분 이러면 2.2, 2.3 분들이 와가지고 같이 비비면서 깨줘요. 그러니까 버스라는 개념이, 도와준다는 개념이 우리랑 좀 다른 것 같아. 돈 주고 깬다? 판당 3,000원? 아니 어디가 그래요? 응? 돈 주신다고요? <laughs> <laughs> 엄청 많다. 아이. 그런 분들도 있구나. 아니 근데 이게 다른 리니지 라이트처럼 빨리 해가지고 좋은 템을 높은 데 가서 먹고, 아 이것도 어차피 먹긴 먹는 거긴 하구나. 그렇다고 이걸 판당 3,000원? 맞나 그게? 근데 판당 3,000원 너무 비싸다.
집 사겠다. <clears throat> 이게 뭐 돈까지 주고 빨리 잘 모르겠다 나는. 아니 돈 주고 강해질 거면은 리니지 라이크 해가지고 현질 해가지고 강한 걸 하면 되지 뭘 굳이 여기서까지 강하다는 티를 내면서 돈을 내고. 이제 던파나 이런 것들은 피방 버프를 받고 같이 밀대를 해줘야 되니까 피방비를 받는다 생각하고 1시간 도는 거를 1,000원씩 혼자서 3명 하니까 2,000원씩 번다 뭐 요런 개념은 딱 맞는데, 이거는 무료 게임에 드는 거는 돈은 없는데 굳이 돈 받고 그거를. 뭐 근데 뭐 그분들도 그분 나름의 뭐 생각이 있겠죠. 계산이 다 있었을 테고. 그리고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아까우니 3,000원 안 아깝다 하고 살 수는 있어 보이긴 해요. 도와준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아, 데이안 서비 그렇게 판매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외치기에 자꾸 야 그 정도 격은 공팟 가면 안 된다 이런 말이 많은 건가? 그래야지 자기네들이 버스를 태워주니까. 가운데로 모여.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러면은 만약에 칭호작을 해준다 하면은 30회니까 3,000원, 3,000원 30회 하면 한 10만원 되는 거네. 칭호작 해주는데. 이거 돈 좀 되는데? <clears throat> 아유, 실수다. 이거 궁을 쐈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실수. 다 모여, 다 모여. 나 궁 없어요. 못 모이면 나 죽어. 해삼이님 죽는다. 살았네. 나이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 3,000원 받는 분 지옥 밀대 할 때 공파 짜주면서 딴 사람들 지원도 받을 거 아니야? 3명이서 1명 해주면서 3,000원 받아봤자 뭐 돈도 안 들 테고. 다들 득템하세요. 자, 우리 길드원분들 어디서 놀고 있을라나?